네, 안녕하세요 대표님들. 구매대행 디자이너 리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요즘 알리 테무 일육팔팔 얘기 굉장히 많죠. 어, 뭐 다양한 소식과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제 생각 한번 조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초 기사인데 이거 많이 보셨죠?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뭐 내년 초에 중국 내수 비투비인 일육팔팔이 한국에 들어온다고 되어 있죠. 아무래도 알리, 테무 이런 중국의 저가 정책 기업들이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긴장감이 좀 조성되었었는데 거기에 더불어 일육팔팔까지 들어온다고 하니 저희 사업자들이 업무적 위기감을 느끼고 이렇게 많은 기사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사태는 다양한 입장들이 있어요. 보면은 구매대행 시장이 이제 끝났다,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구매대행은 무너지지 않는다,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은 이런 거죠. 구매대행 시장이 끝났다는 주장, 이 주장에 대한 근거는 무엇인가? 불안감이죠. 불안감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어떤 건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먼저. 자, 구매대행의 불안감이 뭘까요? 알리 테무, 쿠팡 등이 계속해서 입지를 확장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 기업들은 카테고리를 점점 다양화시키고 있고 실제로 사업 실행력과 마케팅 측면에서도 공격적으로 나서고 있어요. 네. 글로벌 진입과 더불어 현재로서는 무겁고 부피가 큰 제품들이 취급되기 어려워서 일부 한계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역시 시간이 지날수록 다양한 카테고리의 진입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구매대행 입장에 대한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있죠. 그럼 뒤로 넘어가서 우리 과거와 현재를 잠시만 비교해 볼게요. 구매대행 초기에는 해외에서 물건을 더 저렴하게 구매해서 판매했던 전략이 있었고, 이거는 한번 쓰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내가 더 저렴하게 팔아줄게, 이거였으면 한마디로. 그 이후 뭐 중기라고 하는 그렇고 일 단계라고 할게요. 그래서 일 단계 초기를 넘어 일 단계 시장이 돼가지고 이거는 좀 국내에서 안 파는 유니크한 제품을 팔아줄게, 이거였습니다. 어, 국내 찾기 어려운 유니크한 제품을 중점으로 소비자에게 제안해주는 이런 형태의 구매 대행이 많이 있었죠. 자, 그런 다음에 또 이 단계가 됐습니다. 이 단계가 지금 어떻게 보면 현재, 현재 크무비, 국내에서 사입하기 어려운 크고 무거운 제품들, 즉 크무비나 뭐 특정 업종 종사자들 대상으로 대량 구매를 유도하는 제품들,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뭐 인부분들이 사용하시는, 뭐 대량 구매하시는 소비재가 될 수도 있고 뭐 큰 기계가 될 수도 있고요. 어, 이런 제품들을 중점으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현재 이런 크무비 전략과 구매대행 상품의 사입 판매도 대형 플랫폼의 카테고리 다양화, 국내 물류센터 구축 등의 이런 이유로 어려움이 예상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기업의 움직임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알리 테무 일육팔팔은 미래에 어떨지는 알 수 없지만 현재로서는 시장 점유율 확보를 위한 적자 마케팅, 저가 공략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부 분야에서 판매가 급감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알리는 자체 물류 창고를 갖고 있어가지고 한국 진입을 시도하고 있고, 쿠팡은 알리와 테무에 대응하기 위해서 중국 판매자를 모집하고 있어요. 수수료 인하와 물류 이동량 확대를 통해 매출량을 높이려는 시도로 보여요.
자, 기업의 움직임이 이러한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뭐 기업과 개인을 놓고 보자면 배송, 고객 서비스, 가격, 우리가 모두 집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쇼핑몰 운영에서 가장 중요한 삼 요소로 볼 수 있고, 여기에 더해 마케팅까지 점점 더 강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들이 아직 침범하지 못한 마케팅과 차별화, 또한 마이너한 제품을 찾아서 사업을 하는 것이 현재 구매 대행 방식을 유지하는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것도 사실상 경쟁력이 없으면 무용지물입니다. 따라서 차별화된 고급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건 필수예요. 이를 통해 새로운 사업 방향으로 모색을 해야 되겠죠. 이건 제가 최근에 톡방에서도 한 말씀드렸던 건데, 어, 캐나다에서 가성비 좋은 커피 브랜드가 있어요. 커피 한 잔이 이 불 정도 한다고 하는데 이 브랜드가 한국에서는 프리미엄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해외에서는 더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한국에서는 왜 이렇게 비싸게 판매되는지에 대한 의문이 들죠. 어, 뭐 이게 단순 뭐 밴드웨건 효과일까요? 라고 생각했는데, 뭐 밴드웨건 효과가 뭐냐면은 뭐 일수이나 제품을 구입하려고 사람들이 몰리는 현상이에요. 그냥 뭐 유행, 저 유행이니까 내가 해봐야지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보면 한국은 좀 고급화 전략이 오히려 좀 팔리는 경향이 있어요. 음, 옛날부터 싼 게 빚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제품의 기능보다는 브랜드, 가치, 경험을 중시하는 요즘 사회 현상 때문인 것 같습니다. 가성비는 주로 기능적인 소비 성향을 갖고 있는데 이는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가성비니까. 그런데 한국에서 오히려 프리미엄 제품에 대한 지불 의사가 아주 큰 편이에요. 그래서 너도 나도 다른 기업조차도 한국에서는 프리미엄을 하고 있는 거죠. 이는 가격이 높더라도 그만한 가치를 제공해야 유의미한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육팔팔, 알리, 테무, 쿠팡의 전략을 우리가 알아봤다면 네이버는 고급화 전략을 통해서 판매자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되겠죠. 따라서 네이버의 성격, 정보성, 쇼핑성을 고려해보면은 고급화 전략과 차별화된 판매 전략이 아주 중요해지고 네이버는 그들을 밀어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이나 어, 저희 톡방에 계신 분들은 많이 들으셨을 내용인데 차별화를 해야 된다. 고급화와 차별화된 판매 전략을 통해 아직은 진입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충분해요. 그리고 제가 자주 얘기하는 것 중 하나가 고급화 전략은 물론 감도 있으면 좋겠지만 배우면은 늘어요. 배우면 충분히 늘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전하고 싶은 말은 뭐 시장이 이렇게 변하든 다양한 분석과 고급화, 판매 전략을 통해 판매 레벨을 키워보실 권장합니다. 판매 레벨이 무엇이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써놨어요. 판매 레벨이란 제가 추구하는 본질, 레벨이 높을수록 판매를 잘하는 셀러라는 뜻입니다. 제가 뭐 상세 페이지 많이 봐라, 그리고 상세 페이지 분석 많이 하고 썸네일, 상세 페이지 기획 어떻게 하는지 잘 보셔라 하는 게 이겁니다. 이거를 하면 할수록 판매 레벨을 좀 키울 수 있어요. 그 과정 중에서 키워드도 찾고 상세 페이지 기획도 해보고 내가 제작도 해보고, 기획하면 기획력이 늘고 상세 페이지 제작하면은 제작하는 스킬도 늘고 키워드 찾으면은 키워드 찾는 방법도 다 늘어요. 이런 시도들을 통해서 사업 방향성을 찾아보시기 바래요. 사업은 정답이 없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각자 맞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걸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그러겠지만 상세 페이지가 어려워서 저희 채널을 구독을 많이들 하세요. 어, 상세 페이지 기획과 제작에 대한 내용은 저희 채널 영상을 구독하시거나 저한테 직접적으로 물어보시거나 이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되고, 자주 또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저희는 한 제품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어, 되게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여러 제품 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좀 힘드시더라도 계속해서 시도를 해보시고 고민해보시고 좀 더 나은 결과를 도출해내기 위해서 노력해보시는 게 아주 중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올해도 좋은 성과 이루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